일단 사퍼 켰어요.
예, 저도, 저도 킬게요.
어차피 님들, 님들한테 게임은 사이퍼즈밖에 없잖아요.
근데 오랜만에 이 멤버로 사파하는 듯?
옛날 멤버잖아.
몇 년 만이야? <laughs>
이렇게 하면 근데 자신이 없는데, 질 자신이.
그렇게 최강 멤버였나?
그동안 했던 멤버를 생각해보면
어, 그렇긴 해. <laughs> 그렇긴 해. 난 정예 멤버로 생각해, 이 멤버가.
이 정도면.
뭐야, 뭐야, 패치도 하는 게임이었어, 이 게임?
아니, 진짜 이, 이 정도 멤버는 준수하지.
아니, 이 게임 패치를 한다고?
어.
나 이 게임이 완성형 게임인 줄 알았는데.
이번에 코스튬 나온 거 생각보다 괜찮던데?
그치?
병정 코스튬인데 모자 빼고 옷만 사면은 옷 괜찮던데?
내 레나코 완벽.
어, 그렇네. 약간 제복 같다. 근데 모자 디자인 진짜.
그거 아무나 총대 메고 빨리 초대해주세요.
에피타이저 해야 되겠지.
에피타이저가 총대매지.
저 아직 로딩 중인데 그럼 좀만 기다려줄 수 있을까요?
제일 늦은 사람이 해야지.
<laughs> 룩이 어떻길래.
아니, 사퍼는 왜 창 모드를 해도 전체 화면으로 인식이 되냐?
어, 뭐야.
이,
야, 나 이거 저번에 오싸 한 번 올라갔다고 테라주게 오백 개 받았는데?
와, 짱이네.
오백 개나 줘, 요즘에?
오백 개 주는데? 아, 뭐야. 와, 왜 이렇게 많이 줘?
와.
<laughs> 저...
그럼 우리도 빨리 코스튬 하나씩만 사줘.
어.
<laughs> 아니,
이번에 나온 코스튬으로.
야, 우리의 지분이, 어, 우리의 지분이 거기 일도 안 들어갔을 것 같아?
아니. 예. <laughs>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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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아, 맞다. 이거 휴톤 나레이션 팩 안 껐다. <laughs>
나레이션 팩 같은 거 어떻게 사는 거야?
테라샵, 테라샵에서.
간다!
캐시샵에, 어, 캐시샵에 팔아.
아, 테라샤에 팔아? 나, 나 레나코 사야겠다. 어, 여기 유튜브 레나코 있을, 있지 않아요?
레나케 있을까?
휴턴권 왜 있어, 그러면?
제발, 제발, 아이, 형님, 저 딜 좀 하게 해주세요. <laughs> 아, 이런 느낌이었구나. <laughs> 아니, 저번에 엘몽이가 나한테 자꾸 뭐라 하길래, 어, 씨발, 뭐야, 이거! 야, 우리 삼타워 당하겠는데? 좆됐다. <laughs> 아이, 그래, 그래, 평타를 좀 맞춰라, 철거만한테, 씨.
미니멀리즘, 미니멀리즘. 아, 불쌍하잖아.
뭘 불쌍해, 씨. 존나 열심히 때려놓고, 씨.
어, 여기 뭐 하나 오는데? 아이씨. 휴턴이다!
아니, 걔 해퍼시 없어, 해퍼시. 쫄지마, 쫄지마, 쫄지마. 하사, 쫄지마. 아이, 너 그런 새끼 아니었잖아, 이 새끼야.
아니, 핵펀치 아니잖아, 근데.
<laughs> 그니까 해퍼시 아니야.
아니잖아.
쫄 이유가 없어, 우리. 쪼는 건 하남자야.
그래? 일단, 너 반대쪽에서.
아, 휴톤 빨리 잡아. 휴톤 잡아, 빨리.
야, 왜 도망가?
<laughs>
존나 빨리 도망가.
빨리 휴톤 잡아, 휴톤 잡아.
너무 같다. 아,
아, 이거 뭐 하는 거야? <laughs>
뭐야, 아, 저거 못 잡았어?
아니, 님이 그냥 갔잖아요.
난 산다.
같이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 어딜 가.
아니,
아니, 스킬 못 맞춰갖고 바로 뺐지.
아, 진짜.
빼더라도 근처로 빼야지. 지 혼자 그냥 가버리면 어떡해.
아니, 꺼낼 건데.
아, 너 미쳤어, 미쳤어.
아, 아, 잠깐만.
아니, 저걸 잡기 당한다고?
나이스.
아, 로드백.
아, 아, 차, 아!
어?
야, 전광판을 보내버리네.
아, 아, 뭐야, 이거.
어, 잡혔어, 잡혔어.
나왔어, 나왔어.
아무도 안 됐죠? 아무도 안 됐죠?
와, 와, 다 피했어! <laughs> 야, 이거 맞추기 존나 어려워. 공주를 향해서 뭐 반짝 탔었는데 하나도 안 맞았어.
아, 뭐야, 이거! 아, 진짜, 씨.
얘 개피 남았다. 발발 온다, 발발 온다.
와, 씨.
이럴 줄 알았어? 이거.
드니스 너무 몸 사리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방금 건 드니스 저거 올리는 거였어. 그래서 우리가 왼쪽 막아야 되는데.
아, 이 데스밖에 안 했는데, 아, 어?
예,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야, 드니스가 이데스 했는데 우린 뭐냐, 그럼. <laughs>
<laughs>
아, 제발.
루드빅 왔어. 어떻게 생각해? 어? 이기냐?
휴턴, 휴턴, 휴턴,
당연히 내가 이기죠, 이씨.
오, 이겼다, 이겼다.
휴턴 이겼다, 지금.
아, 저 미야, 미야, 미야.
어? 아, 근데, 아, 흠. 아니, 나 아까 이거 미션 성공해요. 그거 수락했는데.
오, 잡아, 잡았다, 잡혔다.
<laughs>
아, 제발, 트루퍼가 죽였어. 아, 좀, <laughs> 좀 도와줘봐. 아, 개답답하네, 진짜.
근데, 트럼프한테 죽은 건 어쩔 수
아,
드니스 엄청 캐리해.
없잖아. <laughs> 야, 잘 잡았다. 개잘 잡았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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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수 딜해, 가수 딜해, 가수 딜해. 아닌가? <laughs> 아닌가?
와, 저, 오, 엘리 뭐야?
아니야, 내가 막아줄게!
엘리 뭐 파일럿 바꿨어? 왜 갑자기 날 지켜주고 있는 거야, 얘?
여기서 우리 개지랄 하지 말고 우리 <laughs> trooper가 하지 않을래, 친구들을?
오케이, 엘리, 저, 저, 미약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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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턴 컷, 휴턴 컷.
어, 뭔가 잡았다, 뭔가 잡았다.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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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루드빅만 잡으면 이겨. 루드.
아, 카인 딸핀데?
나이스, 잡았어!
아, 아유, 힘들다.
와, 이 미친!
야, 너, 네 명 맞았다, 네 명 맞았다. 씨발, 네 명 맞았다!
어어어, 드니스 죽었는데? <laughs>
아, 나
어,
아, 죽냐?
죽는다.
저걸 놓치나?
놓쳤어.
아, 이게 왜 죽어, 씨.
와, 도장 한 방.
아.
오, 오, 살았어.
오.
오, 여기서 철거반을 죽었으면 진짜 방송 개꿀잼이었는데.
에피타이저는 왜 마이크 끄고 혼자 게임함?
그러니까요.
왜? <laughs> 뭐야, 나 마이크 언제 꺼졌어?
<laughs> 아, 뭐야, 뭐 계속 대화하고 있던 거야, 너 혼자?
나 너랑, 너랑 대화가 됐었는데?
아, 나는 도, 얘가, 얘가 드디어 뭐 도네이션 받아서 뭐 빡게 마는 건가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.
얘들아, 난 빡게만 해도 마이크는 끄지 않아. 철거반! 철거반! 안 돼! 호타루! 안 돼!
에피타이저 엎드려.
어, 이건 앞으로 다음 판 딜러가 제일 못 넣는 사람 이거 엎드리게 해야 돼. 엎드려. 어, 나 이거, 나 이거. 나 이거 개쩔어, 이거. 와이프한테 욕먹긴 했는데, 나 이거 스캐닝 링 꼈다고 개욕 먹었거든? 관제탑 역할을 제대로 해줄게. 스캐닝 링이라서 하루에 한 번씩 스캐닝 팍팍팍 쏠 수 있어.
뭐 빼고 스캐닝 넣었음, 근데?
어? 컨트롤.
에이씨. <laughs>
와, 오진다. 저걸 버렸구나.
아니, 최면 맞추고 컨트롤러 쓰면 세지 않나, 그것도?
그 은근 센데?
아니, 그래서 공 빼고 하려고 하다가 공은 회피기용으로 있어야 될 것 같아서.
어, 공 빼는. 스캐닝을 끼지 마, 이씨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핵을 맞출 애들이 없구나. 이렇게 된 이상 티엔이 궁 쓰는 곳에다가 써야겠다.
아, 이거 내가 들어가도 이거 바로 백업이 될 수 있는 조합이 아닌데?
오.
핵! 우리 핵, 우리 핵!
야, 나이스.
나이스!
야, 윤설이 뭐야?
우리 핵!
아, 웬일이야.
오, 존나 맛있어.
어때? 이 끊기지 않는 스캐닝. 괜찮은 전략 아니야?
<laughs> 끊겼는데 지금?
아니, 내가 봤을 땐 좋은데 와이프가 자꾸 욕한다니까, 이거. 이거 끼지 말라고.
욕하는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해, 근데. <laughs> 스캐닝 뭐함? 끊겼잖아, 뭐해?
아, 기다려봐. 삼 초 남았어.
설마 초반부터 스캐닝 링을 사는 건가요? 으악!
그래.
어, <laughs> 진짜네?
두 개나 샀어! 모르겠네.
아니야, 안 먹어. 아, 이 사람들한테는 안 먹어.
왜 욕해줄까? <laughs> 나 핵 있어.
아, 핵 있으면 뭐하냐고. 벌써 뺏겼는데.
괜찮아, 괜찮아. 사람을 잡으면 되지. 괜찮은 전략이 하나 있어. 티엔이 먼저 진각으로 들어가서 세 명을 발경 맞추는 거야. 그럼 바로 궁 쓰겠지? 그럼 내가 거기서 <laughs> 핵을 맞추면 되는 거야.
이야.
개소리하고 앉아있네.
그래도 난 티엔을 믿고 있어. 티엔은 그렇게 하, 할 거거든.
스캐닝 해봐요, 계속. 스캐닝 없어?
아, 있어, 있어.
빠지고 나서 쓰면 어떡해.
아, 그러니까. 네.
딱 말했을 때 이 초 남았었어, 이 초.
아니, 스캐닝 왜 끼고 있는 거야, 그럼?
아니,
<laughs>
필요할 게 없는데 이거 맞아, 이거?
세 개까지 찍어야 이게 효과가 발휘.
어, 제이 물었다, 제이 물었다, 제이 물었다.
아, 뭐야, 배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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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저. 와, 씨, 개 아파. 미쳤어.
와, 미친.
와, 와, 삼 인궁.
<laughs> 거봐, 거봐.
와, 핵 잘 들어갔네?
일단 됐어, 일단 됐어.
오, 역시.
일단 전략적으로 됐어. 봐봐. 이게 전략적이야.
역시.
봐봐. 내가 말한 대로 됐잖아. 아, 거참. 못 믿,
음. <laughs> 음.
저걸 못 믿네. 야, 이렇게 하다가 우리 못 먹으면 어떡해?
와, 이거, 씨. 야, 이거, 씨, 왜 돌아, 갑자기.
야, trooper, trooper, trooper. Trooper, trooper.
이게 피 없다?
Trooper, trooper 개피, trooper 개피!
아이, 벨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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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벨저가 날 때리고 있어.
됐노.
트루퍼 딸핀데, 아.
<laughs>
Trooper, trooper, trooper 쳐, trooper, trooper 쳐. 에이, 죽었다, 얘. Trooper 쳐, trooper 쳐, trooper 쳐, 빨리.
아, 벨저, 아, 죽었어.
장전!
죽었다, 죽었다. 근데 어떻게 살아요?
아, 진짜 웨슬리 개쓰레기다, 저거. <laughs> 캐릭터 개쓰레기다, 와.
이야, 진짜.
스캐닝 지속 시간이 뭔가 너무 짧아.
아직 유니크 다 안 찍어서 그래. 유니크 찍으면 돼. 유니크 일부러 스캐닝으로 다 맞추고 왔어.
저 스토킹 새끼. <laughs> 뭐 하는 건 없는데 엿보기만 해, 씨.
엿보기 마틴.
아, 좋았어. 네 명 옆, 아, 다섯 명 다 저기 있다. 좋았어. 다섯 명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아냈다.
아니, 뭐 지금 알아서 어쩔 건데. <laughs>
정확하게 알아놔서 한타가 안 나잖아, 씨.
<laughs>
야, 이거 진짜 존나 세긴 하네.
미쳤네.
어우. 어우. 어우.
안 돼! 안 돼! 티에 죽으면 안 돼!
아!
아니, 아니.
내가 뭐.
헨릭스도 죽으면 안 돼! 웨슬리도 죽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어, 이거 진짜 세다. 와, 사용도 천팔백 달았어, 씨. <laughs>
아, 안 된다, 이거.
어떻게 할 수 있긴 해.
음, 근데 선빵을 맞아버려가지고. 보통 탱커한테 저렇게 못 쓰는 게 바로 뒤에 이제 원딜들이 있어서 그런데 뒤에 있는 원딜이 웨슬리라 막아줄 방법이 없어.
내가 미안하다.
예.